안녕하세요, 타로라포입니다. 우리는 카페에서 아메리카노를 주문하고는 라떼가 나오지 않을까 걱정하지 않습니다. 주문이 들어가면 잠시 후 어김없이 아메리카노가 나오고 손님이 많을 경우 때론 많이 기다리겠지만 그래도 걱정하거나 불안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소망하는 그 무언가를 기다릴 때도 주문한 커피를 기다리듯 의심 없이 기다려야 한다고 합니다. 겨울이 가면 봄이 오듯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잊은 채 에, 그렇게 말입니다. 완전히 올바르게 소망한다는 건 한치의 의심 없이 지금 내 앞에 주어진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며 기다리는 매 순간이 촘촘하게 아, 사랑이었구나 알아차리는 과정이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봅니다. 오늘의 리딩을 듣기 전에 앞에 놓인 카드들 중에서 느낌이 오는 한두 개를 고르시고 타임라인으로 가셔서 리딩을 들어주시거나 모든 리딩을 다 들어주시고 자신에게 맞는 리딩을 선택해주세요. 오 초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복숭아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의 현재 마음 상태가 어떤지 보겠습니다. 음, 아, 무엇인가 조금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것 같은데요. 생각적인 부분에서 조금 고민이 되고 있는 부분이 아, 있는 것 같습니다. 복숭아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은 볼까요? 아, 두 분은 음, 상대방 분이 느끼기에 두 분의 관계는 굉장히 안정적이다라고 느낀다고 하십니다. 음, 완벽하게 뭔가 두 분이 결합하시거나 완성이, 관계가 완성이 되신 건 아니지만 상대방 분이 느끼기에는 우리는 충분히 관계가 안정적이다라고 어, 느끼고 계시고요. 음, 관계에 있어서의 어떤 균형감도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다. 그렇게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 두 분 사이에 사실은 이렇게 되기까지 어떤 사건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사건이 있었던 것 같고 그 사건으로 인해서 두 분이 무엇인가 감정을 속이고 있었고 솔직하지 못한 부분이 있었다면 그런 부분이 조금은 해소가 되신 걸로 보여지고, 어, 서로가 서로에게 조금 더 집중하고 어, 관계를 만들어 나감에 있어서 음, 힘을 받게 된 게 아닌가, 어, 그렇게 보여집니다. 여전히 두 분 간의 어떤 관계에 있어서는 어, 고민되는 부분, 어떤 현실적인 어려움이 존재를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뭔가 이렇게 고민을 어, 받고 그 안에서 답답함을 느끼지 않고 조금은 뭔가 적극적으로 음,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아, 상대방분의 어떤 모습이 보여집니다. 어, 복숭아를 선택하신 분들과의 어떤 관계 모습을 한번 볼까요? 어쩌면 두 분은 함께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고요. 음, 하지만 지붕이 없는 감옥의 모습에서는 머지않아 어, 두 분이 함께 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도 보여집니다. 네, 선카드가 떴네요. 어, 결국에는 두 분의 어떤 관계 모습에서는 서로가 어, 서로의 좋은 어떤 반쪽이면서 영혼의 동반자 같은, 음, 그리고 아이와 같이 천진난만한 그런 모습이 보여진다라는 건 두 분이 서로가 서로에게 주는 에너지가 음, 조금은 많이 힘이 되고 서로가 서로를 응원하는 에너지를 아, 주는 그런 모습이 카드에서 보여집니다. 어, 조금은 멀리서 서로를 그리워하면서 지지하고 응원하는 아, 무엇인가 그런 모습이 느껴지는데요. 상대방분의 속마음을 한번 볼까요?
복숭아를 선택하신 분들, 상대방분 속마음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열정만 가지고 음, 힘차게 달려왔던, 지금 여기까지 달려왔던 우리가 이제는 한마음 한뜻이 되어 어, 같은 목표를 가지고 음, 달리게 되었잖아. 아, 나는 좀 더 우리 관계가 단단해지고 조화와 균형을 이루었다고, 어, 이루게 되었다고 어, 그렇게 생각을 해. 음, 여전히 마음속에는 불안과 두려움은 존재하지만 그러한 걱정은 실체 없는 그림자일 뿐 이젠 더 이상 두렵지 않아. 아, 중요한 사실은 음, 나는 너를, 너는 나를 여전히 바라보고 있고 어, 서로 사랑하고 있다라는 어, 사실이라고 생각을 해. 어, 우리가 비록 사는 공간은 다르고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어, 우리는 같은 말을 하고 있었던 게 아닌가. 표현은 다르지만 말이야. 복숭아야. 네. 음, 아마도 두 분은 밤에는 달을 보면서, 그리고 음, 밝은 낮에는 이렇게 태양을 보면서 음, 서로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었고 또 서로가 서로를 그리워하고 있었던 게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레몬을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의 현재 마음 상태가 어떤지 보겠습니다. 오, 아, 앞선 카드 리딩에서 나왔던 것과 같은 카드가 나왔네요. 조금은 뭔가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이 있다. 중요한 일을 앞두고 어, 조금은 이런 감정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레몬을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 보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상대방 분은 뭔가 레몬을 선택하신 분들과의 관계를 만들어 나감에 있어서 조금은 많은 어려움을 느꼈었던 게 아닌가 보여집니다. 하지만 그 정도는 어, 견딜 수 있다. 뭐 그렇게 에, 그 어려움이 크지는 않았다. 뭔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시고요. 어, 조금은 그런 시련을 통해서 두 분의 관계가 조금 더 단단해지고 서로가 서로의 어떤 음, 마음이라든가 생각 그리고 성향을 조금은 알게 되는 시간이었지 않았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음, 어쩌면 상대방 분은 레몬을 선택하신 분들을 이러한 시간을 통해서 많이 사랑하게 되신 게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고요. 이제는 너 없이는 못 살겠다, 레몬아, 뭔가 그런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걸로 보여집니다. 두 분은 서로가 사랑하는 관계이면서 마음을 잘 통하고 마음이 뭔가 잘, 아, 서로가 서로에 대한 마음을 말하지 않아도 뭔가 읽어낼 수 있는 관계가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는데요. 아, 천사가 네, 물을 한 방울도 흘리지 않고 아, 하나의 컵에서 다른 컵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대단한 실력으로 보여지는데 두 분은 딱히 뭔가 표현하지 않고 말하지 않아도 눈빛만으로, 느낌만으로 서로의 감정을 읽어낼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아닌가 보여집니다. 그러면 현재 이 순간 상대방 분이 레몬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전하고 싶으신지 보겠습니다.
레몬을 선택하신 분들 상대방분 속마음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다행인 것은 말이야, 레몬아. 음, 우리가 둘 다 비슷한 성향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는 거, 그게 다행인 것 같아. 음, 한 사람이 조금은 촉이 좋고 감성적이고 또 뛰어난 공감 능력을 가지고 있고 타인과 공감을 잘하는 그런 부드러운 사람이라면, 다른 한 사람은 시간을 들여 일을 정성스럽게 완벽하게 만들어 나가는 사람이고 세세하게 분석하면서 조금은 말이 없고 성실한 그런 사람인 것 같고, 또 한 사람이 뭔가 공상하기를 좋아하고 상상하기를 좋아하고 조금은 감정의 기복이 있고 조금은 감성적이어서 눈물도 잘 흘리는 사람이라면, 다른 한 사람은 조금은 이성과 감정의 균형을 잘 맞추고 분석적이고 조금은 카리스마가 있으면서 말이 없는 음, 그런 사람인 것 같아. 그렇기에 우리가 무엇인가 힘든 상황 속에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함께 할 수 있고, 또 동시에 서로가 서로에게 어, 위로도 하고 지지와 응원을 보낼 수 있는 특별한 관계인 것 같고, 비록 서로가 어, 같은 방향을 바라보면서 서로 다르게 말한다 하더라도 그 본질에 있어서는 같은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 그래서 나는 우리가 꼭 필요한 에너지를 주는 존재라고 생각을 해. 레몬아, 상대방 분의 속마음에서는 두 분의 성향이 그리고 표현이 그 방법에 있어서 조금은 다르신 분들인 것 같지만, 음, 그게 오히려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는 음, 에너지를 음, 준다. 아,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레몬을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바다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의 지금 마음 상태가 어떤지 보겠습니다. 음, 무언가 깨달은 바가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딱히 감정을 드러내는 것처럼 보여지진 않아요. 바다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 보겠습니다. 음, 조금은 이성적으로 바라보는 모습이 보여지는데 감정과 이성에 있어서의 균형을 뭔가 어, 맞추려고 노력한다. 조금은 분석적으로 관계를 바라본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나빠 보이지는 않은 게 에, 관계에 있어서의 조화와 균형을 음, 찾으려고 뭔가 노력하는 모습으로 보여지거든요. 비록 이것이 감정적인 어떤 에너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음, 안정감이 느껴지는 에너지기, 에너지이기에 음, 조금은 뭔가 성장되어지고 발전되어진 어떤 감정의 상태가 아닌가 그렇게도 보여집니다. 바다를 선택하신 분들과 함께 있을 때 이제는 조금은 많은 안정감을 느끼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풍요롭다라는 어떤 이야기도 하고 있는데 이게 어떤 관계에 있어서 아, 정말로 두 분이 어떤 물질적인 성과를 이루셨을 수도 있고요. 감정적인 부분에서도 어느 정도 안정되어진 경지에 오른 게 아닌가. 카드만으로는 아, 그렇게 보여집니다. 음, 조금은 상대방 분의 마음과는 다르게 아, 두 분의 관계 모습에서는 음, 지금 현재 가장 조금은 음, 성장을 위한 조금은 힘든 음, 바로 전 단계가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고, 그래도 뭔가 방향을 설정하고 뒤에서 뭔가 도움을 주는 두 분의 모습이 보여지기에 이 힘든 시간을 두 분은 함께 하고 있다. 카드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왕의 컵이네요. 이제는 조금은 안정된 사랑의 모습으로 서로가 서로를 안아주고 있고 뭔가 지켜주고 있다. 그것이 사랑의 마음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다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성장에 대한 카드가 나왔네요. 음, 바다를 선택하신 분들 상대방분 속마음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음, 바다야, 아, 너는 내가 무엇인가 간절하게 의지할 대상이 필요했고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누군가가 간절하게 필요했을 때, 필요해, 필요하다고 느꼈을 때 아, 나에게 다가온 소중한 사람이야. 너가 나에게 준 것은 즐거움과 쾌락이었고 아, 가장 필요한 순간에 나에게 다가온 행운과도 같은 존재였어. 시간이 빠르게 음, 지나서 지금은 어느 정도 우리의 관계가 안정된 관계로 발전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하지만 여전히 너는 나에게 큰 도움을 주고 있는 사람이면서 내 인생을 항상 뭔가 좋은 방향으로 굴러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그런 귀인과도 같은 존재야. 너로 인해서 음, 나는 성장할 수 있었고 조금은 안정되고 성장된 사랑을 나누는 관계라고 음, 그렇게 생각을 해. 아, 상대방 분의 마음속에서는 바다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어떤 고마움이 담겨 있는 것 같고요. 사랑하는 어떤 사이, 연인의 어떤 관계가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늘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의 속마음을 보겠습니다. 음, 무엇인가 생각한 대로 현실이 음, 이루어진 것 같지 않아 조금은 고민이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쩌면 금전적인 부분을 고민하고 있, 있는 상황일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져요. 하늘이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을 들여다보겠습니다. 무엇인가 두 분은 함께 했을 때 아, 조금은 티키타카가 잘 맞고 두 분의 성향은 다르다 하더라도 원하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관계일 수 있겠다. 상대방 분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하늘을 선택하신 분들을 보면은 지금까지 무엇인가 자신이 만나왔던 이성과는 조금은 많이 다른 사람이다. 새로운 탐험을 하는 어떤 음, 그런 젊은이의 모습이 보여진다라는 건 어쩌면 지금까지 만났던 사람과는 음, 전혀 다른 사람들이고 사람이고 이렇게 무엇인가 위를 바라보면서 밝은 태양을, 하늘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는 그런 경험이 무엇인가 이분의 삶을 조금은 좋은 쪽으로 어, 만들어주고 완성시켜주는 사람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고요. 하늘이를 선택하신 분들과 함께 있을 때 조금은 안정감을 느낀다라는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늘이를 선택하신 분들이 상대방 분에게 믿음과 신뢰를 주었다라고도 보여지고 동시에 아, 무엇인가 전하지 못하는 어떤 상황적인 부분이 있고요. 전하고 싶으신 얘기는 음, 사랑한다, 보고 싶다, 그립다, 무엇인가 그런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두 분의 관계는 음, 완성의 카드가 나온 것으로 봤을 때는 연인의 관계라면 어느 정도 완성된 연인, 어쩌면 결혼을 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일적인 관계라면은 동료로서 두 분은 완벽한 어떤 팀워크를 에, 이루는 그런 관계일 수 있겠다. 서로 뜻이 잘 맞고 통하고 결과도 굉장히 좋았을 것 같아요. 네. 네, 서로가 서로에게 필요한 부분을 주는 존재이면서 뭔가 성향은 다르다, 다르다 하더라도 도움이 되는 관계이면서 어, 같이 있었을 때 편안함을 느끼는 관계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순간 상대방분이 음, 하늘이를 선택하신 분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 어떤 이야기가 있을까요? 하늘이를 선택하신 분들 상대방분 속마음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음, 하늘아, 과거에 조금은 너에게서 받은 상처가 지금은 사랑의 감정으로 거의 다 잊혀졌고 기억도 나지 않아. 조금은 서운했던 너의 단호함과 어, 냉철함, 조금은 냉정한 모습이, 그리고 이성적인 모습이 나는 한때 어, 그게 너의 본 모습이라고 생각하면서 오해를 했었는데 그것은 깊은 사색과 고민에서 나온 그런 모습이라고 지금은 이해를 하고 있고, 상황을 균형감 있게 바라보면서 감정과 이성을 조금은 음, 조절하려고 하는 너의 노력이 사실은 사랑과 따뜻함을 기본으로 하는 마음에서 나왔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 한마디로 너는 나의 이상형이고 나의 태양이야. 하늘아, 상대방 분에게는 하늘이를 선택하신 분들이 어, 이상형이고 태양이라고 말하고 계십니다. 음, 서로 사랑하는 연인은 뭔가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기에 하늘이를 선택하신 분들도 상대방 분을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추측이 되어집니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